어떻게 마루야? 아빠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.
아빠 당근 어디 갔어?
<laughs> 마루 바빠.
미니 당근.
뭐야? 아, 귀여워. 당근하면 호두가 응? 아주 좋아하지. 어? 어? 아, 어떡해. 아빠 이거 뜨거운 물 아니야?
응, 맞아. 뜨거운 물.
<laughs> 마루 돼지.
왜? 아니야, 그렇게 뜨거운 건 아니야. 미지근한 거야.
아, 그러니까 애가 놀랐나 봐. 막 찬물일 줄 알고 <laughs> 먹었는데. 마루 큰일 나.
아, 뜨거운 거 그렇게 뜨거운 거 아니어서 다행이다.
그럼 여기 안 뒀지. 어허, 정신 못 차렸어. 마루 아빠한테 가볼까? 마루 아빠한테 가볼까? 흐드도 아빠한테 가볼까? 어? 못했다.
빨리. 한번 먹어볼래?
아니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냉.
시작합니다. 다진 고기랑 불린 사료랑. 아, 일단 만들어야 되는 게 순서가 있구나. 감자. 괜찮아? 뜨거워, 뜨거워. 요플레랑 섞어줄 거야. 감자는 씹히게. 저기요. 저기요. 그만 먹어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내 줄게. 좀 이따 줄게. 좀 이따 줄게.
<laughs> 손님?
마루, 호두처럼 좀, 마루, 마루,
<laughs> 안 멈추는데. 진짜 귀엽네. 떼구르르 굴러갔어.
마루. 너 아빠 말 무시해. 마루, 아빠 말 무시해. 너 마루,
<laughs> 호두다.
호두. 너 눈에 뭐야?
뭐야 저거? 뭐 묻었어? 요거트?
감자, 감자.
감자?
<laughs>
<laughs>
마루, 마루, 마루. 어허.
호두. <laughs>
자, 얘들아, 먹어. 고기를 먼저 다 먹네.
그지? 호두가 진짜 잘 먹는다.
응. 마루 이제 배불러. 그만 먹을게. 알았어. 호두 말끔.
우와.
호두 그만 먹어. 아유, 살쪄, 살쪄.
<laughs> 아, 뿌듯하시겠어요?
잘 네.
호두야. <laughs> 부르면 나와. 귀여워. 마루야. <laughs>